배고플 시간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어 잠깐 손 좀 이렇게 해볼래요? 손? 네, 좋아요. 이거 잠깐 이거 들고만 있어요. 아, 냄새는 맡을 수 있어요. 어, 바로 손이 가려고 하네. <laughs> 자, 여기서 어, 과자를 사면은 이렇게 보게 되면은 깨진 것도 있고 깨지지 않은 것도 있어요. 어, 벌써 약간 침이 돌죠? <laughs> 여기서 친구가 그러면은 하나만 안 깨진 걸로 좀 이쁜 걸로 한번 빼줄래요?
네.
어, 네, 좋아요. 그리고 이쪽 손 잠깐 빌려도 될까요? 네, 좋아요. 그리고 자, 여기 과자 올려볼까요? 네, 좋아요. 그리고 친구가 손을 이렇게 해볼래요? 손? 어, 잠깐 카메라 잘, 잘 보이게. 손 이렇게. 좋아요. 그리고 자, 여기를 향해서 세게 친다고 생각하면 돼요. 알겠죠? 하나, 둘, 셋.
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, 근데?
봤어요?
뭐야?
이 친구가 한 거야. <laughs> 나는 뭐야, 얘.
어, 뭐야?
아, 얘 그거 먹으면 돼요.
아, 진짜요?
네, 먹어도 돼요.
먹, 먹어도 돼요?
아, 먹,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.
뭐야?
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.
지 안 먹는 거 봐.
먹어도 되는 거야. 과자를 잠깐 잘 들어주시겠어요? 네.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과자가 깨진 것도 있고 안 깨진 것도 있잖아요. 보시, 한번 보시겠어요?
네.
그렇죠. 제가 방금 여기 편의점에서 산 거거든요. 여기서 안 깨진 걸로 하나, 이쁜 걸로 하나 골라주시겠어요? 어, 네, 좋아요. 어, 그거 마음에, 아, 그거 좀 깨졌는데? <laughs> 네. 영상에 놔야 되니까 이쁜 걸로. 혹시 없나요?
네, 다, 다 완전.
아, 그래요? 그럼 방금 그걸로 꺼낼까요, 그냥? 네, 좋아요.
이거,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괜찮아.
어, 어, 얘, 얘가 더 큰 것 같아요. 어때요, 얘? 어, 좋아요.
네네, 좋아요.
그리고 잠깐 과자는 잠깐 내려놓을게요. 그리고 잠깐 손 좀 잠깐 이렇게 빌려주, 제가 빌리, 빌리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손이 지금 없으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손에 약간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하나, 둘 하게 되면은 봤어요?
오오오오오.
<laughs> 아, 네.